예, 안녕하십니까, 한강트럭입니다. 예, 오늘 차고지에 잠깐 저희가 나왔습니다. 아, 나온 이유는 저 차 보이는 거 동해 오삼사 바가지차 일 인용 버켓입니다. 예, 요거에 입고된 지 한 이틀 됐거든요. 그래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아, 요 일단 간단한 제원을 알려드리면 이천십팔 년식 주행거리 예, 팔만 삼천, 뭐 한 사천 거의 다 사용되는 거고, 그리고 요거 오토, 오토 차량입니다. 아, 그리고 이 차량은 안전검사가 꼭 필요한데 지금 이십오 년 삼월 십팔 일까지 유효기간입니다. 한 이 년 가까이 받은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 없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기본적으로, 어, 유선 리모컨이 있고, 그리고 무선, 무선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유선, 유선, 무선이 있으면, 어, 작동하기 편리하니까 요걸로 한번 저희가 시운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아웃트리거는 미리 저희가 빼놨습니다. 시간 관계상. 예, 붐대를 일단, 예, 작동해 보겠습니다. 예, 요거는 오삼사 바가지 차량으로 저희가 끝까지 여기 붐대를 빼봤거든요. 요거 보시면, 아, 끝까지 빼고 작업할 수 있는 게 팔 점 오 미터까지, 예, 작업을 가능하니까, 예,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요거 장비는 십팔 년식, 예, 차량 연식하고 동일합니다. 예, 회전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략하게 요까지만 어, 다 보여드렸고요. 저희가 아, 저희가 요 오삼사 뿐만 아니라 구삼공, 구오공, 천이백 그리고 십오 에이피 바가지 차량도 뭐 여러 대 보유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판매를 원하시는 분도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저희가 전국 어디든지 예, 가서 매입을 하고 있으니까 예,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